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차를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반적으로 드리프트라고 하면은 보통 드리프트 용이한 차가 있습니다. 어떤 차량이냐? FR 또는 RR 또는 MR, 즉 후륜구동이죠. 또는 후륜구동 베이스의 사륜구동의 차들이 드리프트를 하기 용이합니다. 어떤 드리프트냐? 관성 드리프트죠. 또 이런 분들도 있어요. 나는 포터, 봉고로 또는 다마스로 드리프트 하는 걸로 봤어요. 물론 가능합니다. 저처럼 LSD가 없는 차량들도 그립이 안 좋은 날, 그립이 떨어지는 곳, 운동장이나 또는 눈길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대신 그립이 살아있는 아스팔트나 이런 데서는 거의 불가능해요. 왜 불가능하냐? 일반적으로 후륜 구동에는 디퍼런셜 기어라는 게 있습니다. 가운데. 이게 어떤 역할이냐면은 우리가 차량이 회전을 할 때 내측 바퀴와 외측 바퀴의 회전은 다릅니다. 그거를 중간에서 조율하는 역할을 가운데 디퍼런셜 기어가 하는 거죠. 자, 예를 나는 좌회전을 하면서 드리프트를 할 거다 할 때 LSD가 없는 차량들은 회전을 하면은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그립이 실립니다. 실리고 이때 더 스로틀을 개방하게 되면은 내측 타이어는 그립을 잃게 돼 있어요. 차가 기우니까요. 그때 이 그립이 없는 타이어만 뺑글뺑글뺑글 돌면서 끼익 하면서 타이어 마찰음을 내는 거죠. 이런 걸 보고 드리프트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좀 잘못된 거고요. 드리프트란 내가 좌회전을 하면서 엑셀을 전개했을 때 그립이 없는 내 쪽 타이어만 도는 게 아니라 그립이 살아있는 100% 살아있는 외측 타이어를 돌려줌으로써 차량을 밀고 나가는 거예요. 계속 차량을 이렇게 바퀴가 같이 돌면서 노면을 치고 나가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카운터를 주면서 이제 모양을 잡아나가는 건데, 보통 이 LSD는 고급차에만 있죠. 또는 스포츠카나. 그래서 일반적인 후륜차들은 그립이 잘 나오는 아스팔트나 이런 데서는 드리프트를 이어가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저도 노면이 좋지 않은, 고르지 않은 흙바닥 운동장에서 진행을 한 거고요. 자, 드리프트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차가 후륜차여야 된다. 그리고 LSD가 장착이 되어 있어야 원활한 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다. 물론 LSD가 없고 일반적인 디퍼런셜 기어가 박혀 있는 차들도 운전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부족합니다. 일단 저도 지금 제가 설명을 잘 하지 못해 가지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포르쉐에서 가장 좋아하는 카레라 GT입니다. 자, 루프도 열리고요. 뒤에 엔진룸도 열립니다. 이렇게 엔진이 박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V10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실제 모델도 수동 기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아주 멋있는 사운드가.
제가 원래 타이어를 교체하기 전에 한번 번아웃이랑 휠스핀 그리고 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까먹었습니다.
그래서 과연 이 LSD가 안 달린 520D 후륜 모델이 드리프트가 되는가 안 되는가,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어 장치를 다 끄겠습니다. 끄고 반대로 개판됐군요. <laughs> 일단은 LSD가 없는 차량으로 할 때는 노면이 안 좋은데, 노면이 안 좋은 곳, 즉 타이어 그립이 거의 없는 곳.